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숭의 오거리랑 숭의 로타리랑 중간 정도에 있는 매물입니다. 여기는 엘리베이터 있고요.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이 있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 같은 경우는 어, 자막으로 표시를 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쓰리룸에 화장실 하나, 베란다 하나 구조를 갖고 있고요. 여기는 특 올수리나 올수리 매물은 아닙니다. 여기는 제가 와서 보니까 도배 장판은 좀 하시면 어, 깨끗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와서 한번 둘러보니까. 그리고 엘리베이터 있고 필로티 구조로 공삼 년식 지금 매물입니다. 그 정도 된 사이즈로 이 가격이면은 어, 저 기준으로는 상당히 싸게 나왔다고 생각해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안방으로 가서 한번 안방 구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도 지금 도배랑 장판은 일단은 수리를 하신다라는 기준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안방 사이즈 괜찮고요. 지금 여기 좀 에어컨이 있는데, 예, 이 에어컨하고 여기 지금 냉장고도 있고 하는데 요거는 집주인한테 어, 필요하시다면은 한번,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방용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주방용 거실이 어, 상당히 쓸모가 있어요. 상당히 쓸모가 있어요. 주방용 거실이 상당히 넓다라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용 면적 대비해서 주방용 거실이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여기 중간방, 중간방 사이즈도 상당히 괜찮아요. 괜찮게 나왔어요. 중간방 사이즈도 상당히 괜찮게 나왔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도배장판은 수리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 정도만 수리하시면은, 어, 상당히 깨, 깨끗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작은 방. 지금 제가 문을 열어놨었는데 이 베란다가 이제 문으로 닫아 놔뒀어요. 여기는. 그리고 세탁기도 있습니다. 세탁기도 있는데 이것도 어, 에어컨처럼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베란다. 그리고 깔끔하게 베란다는 문으로 이렇게 이렇게 닫으면은 이런 식으로 베란다는 이런 식으로 닫아둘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싱크대도 보시면 상당히 깨끗합니다. 싱크대도 손 볼 데가 없어요. 싱크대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싱크대도 손 볼 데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이 냉장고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번 집주인한테 여쭤보겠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장실도 괜찮습니다. 화장실도 뭐 사용하시는데 뭐 불편함은 없습니다. 지금 뭐 좀, 어, 수전 같은 경우만 좀 교체를 좀 하시면 뭐 괜찮습니다. 뭐 그리고 입주 청소 하실 때, 아, 수리하실 때, 입주 청소하실 때 싹 깨끗하게 한번 청소하면 뭐 충분히 뭐 깨끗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요. 나가서 이제 주차장이랑 엘리베이터 그리고 주변 영상 좀 촬영하고 이제 마무리하는 거로 이제 하겠습니다. 네, 여기 엘리베이터고요. 여기는 총 육 층에 지금 저희 매물은 오 층입니다. 저희 매물은 총 여기 육 층에 오 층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엘리베이터 크기 한번 보시고요. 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육 층에 저희 매물은 오 층이라는 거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내려왔고요. 지금 문이 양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갈 수 있는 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주차장은 건축물 대장 확인 후에 자막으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일 층은 방수층까지는 다 보수가 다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지금 상당히 깨끗합니다. 지금 하부도 일 필로티도 바닥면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천정면 한번 보시면은 뭐 누수 같은 것도 전혀 없습니다. 씨씨티비, 보안 씨씨티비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도로폭이, 어, 골목 도로폭이 아닙니다. 여기는 넓은, 어, 넓은 육 미터 도로폭입니다. 육 미터 도로폭. 그리고 바로 여기 숭의 오거리랑 숭의 로타리 중간 사이쯤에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변에는 나홀로 아파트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여기 나홀로 아파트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다라는 뜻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바로 편의점도 있고요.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가 입지가 좋아서 이렇게 나홀로 아파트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가 입지가 안 좋으면 나홀로 아파트가 이렇게 들어올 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 영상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보기란에 제목 밑에 더보기란에 지번이 있으니까는 위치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지번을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위치도를 저희가 앞에 놔둘 테니까 위치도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